아니 어제 제가 진짜 오랜만에 공식 중계에서 실언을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사실 지금까지는 뭐 웃어넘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나 저는 실언이라고 생각을 안 해서 말한 것들이 대부분이었거든요. 90% 이상? 99%? 근데 어제는 진짜 실언이었어. 아니 그 지금 체인저스 챔피언십이 진행 중인데 팀 리퀴드 브라질에 조지나라는 아이디를 쓰는 선수가 있어요. 이제 나는 그 선수를 볼 때마다 뭐 실수하면 이제 조졌다 이것만 생각나는 거야 머릿속에서. 근데 그냥 그게 머릿속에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깔려 있었는데 이제 어제 대회에서 정확하게 상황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조지나 선수가 뭘 잡아줬어야 되는데 조금 부족해가지고 실수를 했는지 뭐 어쨌든 부족해가지고 그 라운드가 상대한테 넘어갔어. 그래가지고 근데 여기서 진짜 웃기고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그걸 보자마자 어떤 현상을 보고 사람은 머릿속에서 뭘 느낌을 갖잖아요. 감상을 갖잖아요. 와 조지나 이걸 조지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로. 근데 뭐 당연히 그걸 말을 하진 않았지. 근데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거의 자동 반사적으로 나올 뻔했어요. 왜냐면은 그 상황에서 최민준 캐스터 민준이 형도 이제 민준이 형은 그런 말장난을 한 게 아니라 이제 상황에 대한 리액션을 하기 위해서 안타까우니까 이제 조지나 이랬는데 이제 난 그거조차도 이제 그렇게 연계가 되는 거야 머릿속에서. 근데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웃긴 게 뭐냐면은 여기서 진짜 웃긴 게 여기부터거든요. 제 머릿속에서 안전장치 브레이크가 잡혔어요. 그랬는데 브레이크가 1차로 잡힌 게 조지나 이걸 조지네요 이거에서 일단 1차 브레이크가 밟혔어요. 밟혀가지고 한 번 머릿속에서 정제된 게 뭐냐면은 조지나 이걸 조지네요 하면 안 돼 정선아. 조지나는 표준어가 아니야. 공식 중계에서 말하면 안 돼. 여기서 브레이크 한번 밟았어요. 그랬는데 이미 세게 달리는 자동차였어 이미 내 머릿속은. 그래가지고 1차 브레이크 밟았고 2차에서 아 그러면은 조지나 이걸 조지네요가 아니라 이 아이디를 가지고서는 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하고서는 2차 브레이크를 머릿속에서 밟았어요. 2차 브레이크를. 그냥 그 생각 자체를 전원을 뽑았어야 되는데 내가 멘트를 끊는 한이 있어도 전원을 뽑았어야 되는데 이제 2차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GTA 해보시면 알겠지만 차가 개빨리 달리다가 교통사고 나면은 앞유리 뚫고 운전자가 튀어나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개세게 브레이크를 두 번 밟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내 입으로 결국 앞유리 뚫고 튀어나온 게 뭐냐면은 ID라는 세 글자였어. 아 ID <laughs> 이러고서는 그러고선 아무 말도 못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 ID
심지어 정말 가디언으로 정말 많은
그러니까 그냥 아 조지나 뭐 이래야 되는데 머릿속에서 정선아 조지나 이걸 조지네요 이건 안 돼 하고선 브레이크 1차로 밟고 1차로 밟고 이제 내가 아이디 관련해서 뭘 말하려고는 했었으니까 뭐 니까 모지네요. 원래는 이제 1차 브레이크에서 내가 한 번 정제된 게 뭐냐면은 아 조지나 이걸 니값을 해버리네요 이럴라 그랬는데 그것도 아니야. 왠지 이거는 이 선수에 대한 인격 모독이나 다름이 없는 표현이야 이게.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브레이크를 세게 밟은 결과 앞유리 뚫고 운전자만 쳐 튀어 나와서 날아간 게 아 아이디 <laughs> 이래가지고 근데 그 뒤에 내가 무슨 말을 해. 이거에 괜히 살붙이면 더 말실수지. 그래가지고 아, 아이디 이러고선 아무 말 안 했어. 그래가지고 갑자기 <laughs> PD님이 이제 저희들 헤드셋 쓰고 있잖아요. PD님이 마이크로 아니 무슨 아이디 얘기를 해요 <laughs> 이래가지고 거기서 나 얼굴은 빨개졌는데 나 스스로가 웃긴 거야. 존내 웃긴 거야. 이거 브레이크 밟는 프로세스가 머릿속에서 펼쳐지니까. 그래가지고 혼자 계속 쪼개고 있고 <laughs> 화면엔 안 나오지만 아, 아이디 <laughs> 이러고 채팅창은 뭔 말하고 싶었는지 아니까 그냥 크크크 거리고 있고 사람들. 근데 이제 뭐 민준이 형이랑 윌리엄 같은 경우에 뭐 위기 감지를 하신 건지 어떤 언급도 없었어. 그냥 받아주지도 않고 그냥 다 정적 잠깐 있고 다른 말. 그래가지고 내 개인적으로 괜찮은 줄 알고 말했는데 아니면 난 괜찮다고 판단해가지고 뭐 생각했는데 남들이 아, 그거 조금 센 표현인데 이런 피드백은 있었지만 진짜 처음으로 와, 씨발 실수했다. 이게 처음이었어. 아니 이게 너무 안타까운 <laughs> 상황이었어가지고 그게 얼마나 안타까운지를 좀 말하고 싶은데 아, 조진아 선수 이걸 조지네요. 뭐 이게 뭐 그냥 내가 개인 방송 워치파티에서는 말할 수 있지만 공식 중계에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안전벨트 안 매고서는 자동차 풀악셀 밟고선 달리다가 위험 감지하고서는 브레이크 세게 눌렀는데 운전자만 앞유리 뚫고 쳐 날라간 거야.
두 선수는 한국어 모르니까
아니 그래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하비님 실제 이름이 만약에 하비야. 근데 친구들이 막 하비 부를 때마다 야 하채비만 이러면서 불러봐봐. 그럼 기분 나쁘지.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인데. 근데 어쨌든 조진아도 뭐 그게 그 아이디 어쨌든 자기가 지은 거잖아. 그러면은 애착이 있고 그 아이디로 명성을 쌓아 올리고 있는데 그 아이디 가지고선 말장난하면 그거는 진짜 실례지.